여러분, 혹시 일상에서 자주 쓰는 비밀번호가 얼마나 위험한지 아세요? 오늘은 바로 그 비밀을 파헤쳐 볼 거야. 요즘 해킹 사건 진짜 많잖아. 그런데 생각해보면 우리가 사용하는 비밀번호들 너무 뻔하지 않아? 설마 십이만 삼천사백오십육 아니지? 아, 진짜 그럼 안 돼. 연구에 따르면 가장 많이 해킹되는 비밀번호는 십이만 삼천사백오십육 그리고 패스워드. 이걸로 해킹당하는 사람 수가 진짜 어마어마하대. 이천십구 년도만 봐도 전 세계에서 이 비밀번호 때문에 피해를 본 사람이 수백만 명이래. 여기서 꿀팁 하나. 비밀번호를 만들 때 한 가지 규칙이 있어. 바로 숫자, 대문자, 소문자, 그리고 특수문자를 섞는 거야. 그런데 이게 끝이 아니야. 이제부터는 비밀번호를 만들어 볼 때 항상 즐겨보던 영화 대사나 책 제목을 활용해보는 것도 좋아. 예를 들어 티오비유알엔오티이비. 어때? 이건 해킹하기 진짜 어려울걸? 그리고 또 중요해. 우리는 다 비밀번호를 여러 곳에서 사용하잖아. 제발 제발. 전체 다 동일하게 쓰지 말자. 해킹당하면 진짜 부끄럽잖아. 비밀번호 관리 어렵다고 막 포기하면 안 돼. 요즘엔 무료 비밀번호 관리 앱들도 많잖아. 한번 써봐. 인생이 아주 조금 더 편해질걸. 오늘 배운 꿀팁들 바로 실천해봐. 내 정보 내가 지키는 거야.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까지 부탁해. 다음 영상에서 또 재밌는 주제로 만나자. 안녕.